오늘도 은주는 새벽 6시에 눈을 떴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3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옆자리가 텅 빈 것이 어색했다. 74세의 나이에도 그녀는 매일 작은 공방으로 향했다. 손으로 만드는 도자기와 그림 그리기는 그녀에게 유일한 위안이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며느리 윤가영이 정중하게 인사했다. 겉으로는 예의 바른 며느리였지만 은주는 언제부턴가 그녀의 시선에서 차가운 무언가를 느꼈다. 특히 시아버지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가영의 표정은 미묘하게 변했다. 도현이는 어떻게 지내니? 은주가 물었다. 병원 일이 너무 바빠서 거의 집에 못 들어와요. 외과 의사가 그렇잖아요. 가영의 대답은 늘 똑같았다. 아들 도현은 종합병원에서 인정받는 의사였지만 어머니와 보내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었다. 오늘은 은주의 74번째 생일이었다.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혼자 케이크를 사서 촛불을 켰다. 그런데 이번에는 가영이 작은 봉투를 내밀었다. 어머님, 생일 축하드려요. 작은 선물이에요. 은주는 설레는 마음으로 봉투를 열었다. 하지만 안에 들어있던 것은 편의점에서 파는 싼 과자 한 봉지였다. 포장도 벗겨져 있고 유통기한도 임박한 것 같았다. 고마워. 은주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지만 가슴 한편이 싸늘해졌다. 며느리의 눈빛에는 형식적인 의무감만 보였을 뿐 진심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그날 밤 은주는 과자를 한 입 베어물다가 멈췄다. 뭔가 이상한 맛이 났다. 쓴맛이 강하고 뒷맛도 좋지 않았다. 혹시 상한 걸까? 그녀는 과자를 버리고 물을 마셨다. 잠자리에 들면서 은주는 불길한 예감에 휩싸였다. 며느리의 차가운 시선, 형식적인 선물, 그리고 이상한 맛의 과자까지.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하지만 오랜 세월 살아오며 쌓인 직감이 경고하고 있었다. 뭔가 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불안감이 그녀를 잠들지 못하게 했다. 며칠 후 가영이 은주를 찾아왔다. 평소보다 단정한 옷차림에 작은 상자까지 들고 온 모습이 어딘지 어색했다. 어머님, 집 정리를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가영이 조심스럽게 운을 뗐다. 아버님 연구실에 있는 오래된 자료들과 기념품들 말이에요.
은주의 손이 멈췄다. 남편의 연구실은 그녀에게 가장 소중한 공간이었다. 의학 논문들, 제자들이 보낸 편지, 학회에서 받은 상장들까지 모든 것이 남편의 흔적이었다. 왜 갑자기 그런 말을? 은주의 목소리가 떨렸다. 집이 좁아서요, 시어머님. 도현이도 이제 독립적인 병원을 생각하고 있는데 공간이 필요해요. 가영의 말투는 정중했지만 단호했다. 이미 오래된 자료들이고 실용성도 없잖아요. 실용성? 은주는 격분했다. 그분이 평생 쌓아온 학문의 결과물을 실용성으로 판단하라고. 그게 아니라. 가영이 말을 흐렸다. 보관할 곳도 마련해 드릴게요. 창고에 깔끔하게 정리해서. 창고라고. 은주는 일어서서 가영을 똑바로 바라봤다. 내 남편의 유품을 창고에 처박자는 얘기야? 그날 이후 두 사람 사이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가영은 은주를 대하는 태도가 더욱 차갑게 변했고, 은주 역시 며느리에 대한 불신이 깊어져 갔다. 한 달 후 가영이 다시 찾아왔다. 이번에는 두꺼운 서류 봉투를 들고 있었다. 어머님, 도현이 병원 개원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금이 많이 필요한데. 가영은 주저하다가 말을 이었다. 혹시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얼마나 필요한데? 은주가 물었다. 3억 정도면. 가영의 목소리가 작아졌다. 은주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 그 돈은 안 돼. 그건 내 노후 자금이야. 하지만 아들을 위한 투자 아닌가요? 나중에 다 돌려받으실 수 있어요. 안 된다고 했어. 은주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담겨 있었다. 가영의 표정이 순간 일그러졌다가 이내 평소의 가면을 썼다. 알겠습니다. 그럼 다른 방법을 찾아보죠. 그날 밤부터 은주의 몸에 이상이 생기기 시작했다. 어지럼증이 심해지고 마른 기침이 계속 나왔다. 밤에는 식은땀을 흘리며 잠을 이루지 못했다. 감기인가? 은주는 혼자 중얼거렸다. 하지만 약을 먹어도 증상은 나아지지 않았고 오히려 점점 더 심해져만 갔다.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는 불안감이 그녀를 짓눌렀다. 증상이 악화되자 은주는 결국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다. 아이러니하게도 아들이 일하는 종합병원이었다.
도현은 바쁜 일정 중에도 어머니를 찾아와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어머님, 정확한 원인을 찾기 위해 정밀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도현의 목소리에는 의사로서의 전문성과 아들로서의 걱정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괜찮을 거야. 나이가 드니까 이런 일도 있는 거겠지. 은주는 아들을 안심시키려 했지만 속으로는 불안했다. 병실에는 같은 또래의 할머니가 함께 입원해 있었다. 박순덕이라는 그 할머니는 치매 초기 진단을 받았다고 했다. 가끔 헛소리를 하기도 했지만 대부분의 시간에는 정상적으로 대화가 가능했다. 은주 씨, 가족들이 자주 오시나 봐요? 순덕 할머니가 물었다. 며느리가 가끔 와요. 음식도 해서 가져오고. 은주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그날 오후 가영이 죽을 끓여서 가져왔다. 어머님, 몸에 좋은 전복죽이에요. 드세요. 가영은 정성스럽게 죽을 떠서 은주에게 건네주었다. 겉으로는 완벽한 며느리의 모습이었다. 은주는 고마운 마음으로 죽을 받아 먹었다. 하지만 그날 밤 순덕 할머니가 갑자기 은주의 팔을 잡으며 속삭였다. 은주 씨, 저 젊은 여자가 무언가 흰 가루를 음식에 섞는 걸 봤어. 뭐라고요? 은주는 깜짝 놀라며 할머니를 바라봤다. 작은 봉지에서 하얀 가루를 꺼내서 죽그릇에 넣더라고. 몰래 말이야. 순덕 할머니의 목소리는 진지했다. 할머니, 혹시 꿈에서 보신 건 아니세요? 은주는 믿고 싶지 않았다. 아니야. 분명히 봤어. 내가 치매라고 해서 다 헛소리라고 생각하지만 이건 정말이야. 은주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다. 치매 환자의 말을 믿어야 할까? 하지만 최근 들어 가영의 태도 변화와 자신의 갑작스러운 병세 악화를 생각하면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에는 너무 의심스러웠다. 다음 날 아침 딸 지수가 면회를 왔다. 지수는 어머니의 초췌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다. 엄마, 어떻게 이렇게 야위셨어요? 은주는 망설이다가 순덕 할머니가 한 말을 조심스럽게 전했다. 지수는 처음에는 말도 안 된다는 표정이었지만 점점 심각해졌다. 엄마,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지수가 제안했다. 작은 카메라와 녹음기를 몰래 설치해보는 거예요. 그게 너무 과한 건 아닐까? 은주는 주저했다. 엄마 건강이 더 중요해요. 만약 정말 그런 일이 있다면 큰 일이고 아니라면 오해를 풀 수 있잖아요. 결국 지수는 초소형 카메라와 녹음기를 구해왔다. 병실 한 구석과 침대 옆 서랍에 몰래 설치했다. 은주는 불안한 마음으로 며느리의 다음 방문을 기다렸다. 진실이 무엇인지 알아야 했다. 이틀 후 가영이 다시 병실을 찾아왔다. 평소와 다름없이 정성스럽게 끓인 닭죽을 들고 온 그녀는 은주에게 따뜻한 미소를 보였다. 어머님, 오늘은 닭죽을 끓여왔어요. 기력 보충에 좋을 거예요. 가영은 능숙하게 죽을 그릇에 담기 시작했다. 은주는 평소처럼 행동하려 노력했지만 가슴이 두근거렸다. 순떡 할머니는 잠든 척하며 눈을 살짝 뜨고 상황을 지켜봤다. 물 좀 가져올게요. 가영이 일어나 세면대로 향했다. 그 순간 그녀는 주변을 둘러본 후 작은 비닐봉지를 꺼냈다. 은주는 숨을 죽이고 지켜봤다. 가영은 봉지에서 하얀 가루를 꺼내 죽 그릇에 조심스럽게 뿌렸다. 그리고는 숟가락으로 자연스럽게 저어 섞었다. 모든 동작이 너무나 능숙했다. 자, 어머님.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가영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죽을 은주에게 건네주었다. 은주는 떨리는 손으로 숟가락을 받았다. 하지만 입으로 가져가지는 못했다. 고마워. 그런데 지금은 속이 좀 메스꺼워서 나중에 먹을게. 괜찮으세요? 병원 음식만 드시면 영양이 부족할 텐데. 가영의 목소리에는 실망이 섞여 있었다. 응, 조금 이따 먹을게. 은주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가영이 떠난 후 은주와 순떡 할머니는 서로를 바라봤다. 순떡 할머니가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맞죠? 제가 거짓말한 게 아니에요. 그날 밤 지수가 왔을 때 은주는 조용히 일어난 일을 설명했다. 지수는 즉시 카메라와 녹음기를 확인했다. 화면에는 모든 것이 선명하게 기록되어 있었다. 가영이 주변을 살피고 비닐봉지에서 흰 가루를 꺼내 죽에 뿌리는 장면이 그대로 담겨 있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녹음 내용이었다. 가영이 세면대에서 물을 틀어놓은 채 혼잣말을 하는 소리가 들렸다. 왜 이렇게 효과가 늦어? 빨리 끝내고 싶은데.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 지수는 손으로 입을 막으며 충격에 휩싸였다. 엄마, 내가 미쳐서 헛것을 본 게 아니었구나. 은주의 목소리는 떨렸다. 믿고 싶지 않았던 현실이 냉혹하게 드러났다. 당장 경찰에 신고해야 해요. 지수가 급하게 말했다. 증거를 먼저 안전한 곳에 보관하자. 은주는 놀랍도록 침착했다. 그리고 병원에서도 내 혈액 검사를 다시 의뢰해야 해. 다음 날 아침 일찍 지수는 모든 증거를 USB에 복사하고 경찰서로 향했다. 담당 형사는 영상을 보고 심각한 표정을 지었다. 이건 명백한 살인 미수 사건입니다. 즉시 수사에 착수하겠습니다. 그날 오후 가영이 또다시 음식을 가지고 병실에 들어오는 순간 복도에서 기다리고 있던 수사관들이 나타났다. 윤가영 씨, 살인 미수 혐의로 현행범 체포합니다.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 가영의 얼굴은 창백하게 변했다. 뭐예요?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가영은 당황하며 소리쳤지만 모든 증거는 이미 확보된 상태였다. 병실은 순식간에 술렁거렸고 은주는 침대에 앉아 이 모든 상황이 현실인지 믿기 어려웠다. 그녀가 사랑했던 며느리가 자신을 죽이려 했다는 사실이 가슴을 찢어놓았다. 사건은 언론에 크게 보도되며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다. 며느리의 시어머니 독살 시도라는 제목의 기사들이 연일 쏟아졌고 병원은 물론 온 동네가 떠들썩했다. 가장 큰 충격을 받은 것은 도현이었다. 아내가 어머니를 독살하려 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그는 며칠간 병원에 나오지도 못했다. 동료들의 시선과 환자들의 수군거림을 견딜 수 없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도현은 면회실에서 어머니를 마주하며 눈물을 흘렸다. 제가 몰랐어요, 어머니. 정말 몰랐어요. 내 잘못이 아니야. 은주는 아들의 손을 잡았다. 너도 피해자야, 도현아. 수사 결과 가영은 시아버지 사망보험금과 은주의 재산을 노린 계획적 범행을 저질렀음이 드러났다. 그녀는 인터넷에서 구매한 독성 물질을 조금씩 음식에 섞어 자연사로 위장하려 했던 것이다.
도현은 결국 병원을 그만두기로 했다. 여기서는 더 이상 일할 수 없어요. 그는 지방 소도시로 이주해 작은 의원을 열기로 결심했다. 다시 시작하고 싶어요, 어머니. 그게 좋겠다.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 은주는 아들의 선택을 지지했다. 은주 자신도 퇴원 후 큰 변화를 맞았다. 독성 물질의 영향으로 약해졌던 몸은 점차 회복되었고 무엇보다 마음이 홀가분해졌다. 그동안 느꼈던 불안감과 스트레스의 원인이 무엇이었는지 이제야 분명해졌다. 엄마, 이제 정말 안전해졌어요. 지수가 어머니 곁에 더 자주 머물렀다. 제가 더 자주 찾아올게요. 고마워, 지수야. 내가 아니었다면. 은주는 딸의 손을 꼭 잡았다. 몇 달 후, 은주는 오랫동안 문을 닫았던 공방을 다시 열었다. 이번에는 조금 달랐다. 마을 아이들에게 무료로 미술을 가르치기 시작한 것이다. 할머니, 이렇게 그리는 거 맞아요? 초등학생 민준이가 물었다. 잘했어. 내 마음대로 그리면 돼. 은주는 아이들을 보며 환하게 웃었다. 어른들의 탐욕과 배신을 경험한 후 순수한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졌다. 저녁이면 은주는 일기장을 꺼내 하루를 정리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시작한 습관이 이제는 삶의 활력소가 되었다. 오늘 민준이가 처음으로 자화상을 완성했다. 자신의 모습을 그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는 아이가 대견했다. 나 역시 진짜 내 모습을 찾기까지 74년이 걸렸구나. 도현이에게서 편지가 왔다. 새로운 동네 사람들이 따뜻하게 맞아준다고 한다. 다행이다. 사람은 언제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모자가 증명하고 있다. 지수가 새로운 남자친구를 소개해주겠다고 한다. 이번에는 내가 직접 판단해보고 싶다. 사람을 보는 눈이 이제는 조금 생겼을 테니까. 마지막 페이지에 은주는 또박또박 적었다. 끝내 포기하지 않으면 인생은 다시 웃음을 허락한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희망의 씨앗은 남아있다. 나는 이제 그것을 믿는다. 창밖으로 따뜻한 봄 햇살이 비쳐들었고 공방에서는 아이들의 밝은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은주는 붓을 들고 새로운 그림을 시작했다. 이번에는 희망찬 미래를 그리고 싶었다.